안녕하십니까. Neul Bada입니다. 제가 진리에 대한 깊은 통찰과 지혜가 돋보인 책인 도덕경 해설을 유튜브에 4장까지 올리고 있습니다. 근데 최근에 김기태 선생님의 도덕경 해설서 지금이대로 완전하다 재개정판이 출간되었답니다. 진리에 대한 불후 명작을 아름답게 해설하였고 나를 있는 그대로 사랑하게 하는 아주 특별한 도덕경이라 구독자님들께 책을 소개해 봅니다. 저는 앞으로도 유튜브로 최대한 81장까지 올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참고로 이 영상은 출판사 광고와는 전혀 상관없으며 순수하게 유튜브 구독자의 평화와 지혜를 얻길 바라는 마음에서 올립니다. 노자는 중국에서 기원전 6세기경에 살았다는 이야기가 있지만 그 생몰 연대에 관해 확실히 알려진 것은 없다. 그러나 그가 세상에 남긴 5천여 자 81편의 글로 이루어진 도덕경은 심오한 지혜가 담겨 있어 오랜 세월 수많은 사람들에게 애독되었다. 그동안 천여 종 이상의 주석서와 해설서가 나왔으며 우리나라에서도 수십 종이 넘는 도덕경 해설서가 출간되었다. 그러나 지은이마다 해석이 천차만별인 까닭에 도덕경을 제대로 알고 싶은 독자로서는 어느 해설이 노자의 본래 뜻을 제대로 전하고 있는지 판별하기 어렵고 혼란스러울 수밖에 없다. 노자도 고개를 끄덕일 만한 명쾌한 해설서를 찾아보기는 어렵다. 왜 그런 것일까? 노자 도덕경은 일반적인 책이 아니다. 참된 진리와 완전한 자유를 전하는 경전이며 상징과 은유로 가득한 글이다. 이런 경전은 많이 연구하고 숙고한다고 해도 제대로 이해하기가 어렵다. 진리가 무엇인지를 직접 통찰한 사람만이 아니면 알기 힘든 내용들이기 때문이다. 이 책 지금이대로 완전하다는 여느 도덕경 해설서와는 확연히 다르다. 물을 맛보지 않은 채 물에 관한 소문만 듣고서 물에 관해 모호하게 설명하는 언어가 아니라 물을 직접 맛본 사람의 생생한 언어로 명쾌하게 말한다. 이것이 이 책이 다른 해설서들과 가장 크게 구별되는 첫 번째 특징이다. 이 책에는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독특하고 신선한 통찰과 깊이 있는 해석들이 즐비하다. 도덕경이 전하고자 하는 존재의 진실을 직접 깨닫지 않고는 나올 수가 없는 말들이다. 책머리에는 지은이가 진리를 깨닫기까지 걸었던 구도의 여정이 소개되어 있다. 도는 언어 이전의 진리를 가리킨다.
도덕경에서 이름이 중요한 이유는 도는 진리를 가리키는 말이다. 우리는 진리를 나 자신과는 상관없는 어떤 추상적인 이치나 원리라고 여기기 쉽다. 그러나 지은이에 따르면 도, 즉 진리는 언제나 지금 여기에 있는 것이며 우리 자신과 따로 있는 것이 아니다. 지금 이 순간 이 자리, 우리 일상, 우리 삶 바로 여기에 도가 있고 진리가 있다. 우리는 언제나 진리 안에서 살고 있으며 단 한순간도 그것을 떠난 적이 없다. 아니, 좀 더 정확하게 말하면 우리 자신이 이미 진리이며 도이다. 그래서 도덕경 1장의 첫 구절, 도를 도라고 말하면 참된 도가 아니요 에 관해서도 이렇게 말한다. 그러한 표현들은 단지 도가 우리의 인식의 차원이 아니라는 것을 말하고 있을 뿐 도의 실제성은 언제나 지금 이 순간 바로 여기 우리 눈앞에 있다. 그런데 그렇게 훤히 지금까지 단 한 번도 감추어진 적이 없고 단 한순간도 드러나지 않은 적이 없는 도를 참으로 묘하게도 단지 우리가 보지 못하고 있을 뿐이다. 도덕경은 다른 경전들이 그렇듯이 진실을 있는 그대로 보도록 안내하는 경전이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는 예수 말처럼 우리 존재의 늘 그러한 진실을 알면 진정으로 자유로워지기 때문이다. 그런데 우리는 왜 존재의 진실을 있는 그대로 보지 못하는 것일까? 가장 큰 이유는 이름, 그리고 이름에 따른 분별 때문이다. 그래서 도덕경 1장 둘째 구절은 이름에 관해 말하고 2장과 3장은 분별에 관해 말한다. 우리가 평범한 일상에서 경험하는 모든 것은 단 하나의 예도 없이 도, 즉 진리의 작용이자 드러남이어서 실제로는 따로 분리되어 있는 것이 하나도 없지만 이름과 분별로 인해 우리는 모든 것이 분리되어 있다고 믿게 되었고 그래서 분열과 대립, 갈등과 고통이 초래되었다는 것이다. 그러나 이름은 우리가 임의로 붙여서 사용하고 있을 뿐 실제로는 존재하지 않는 것임을 도, 즉 진리와 실상은 이름 이전의 것임을 깨달아 이름과 분별에서 해방되도록 도덕경은 인도한다. 이름이란 사물에 붙여진 이름만이 아니라 모든 관념을 포함하며 이름과 관념으로 이루어진 모든 생각을 포함한다.
모든 이름과 관념에서 해방되어야만 도를 지금 여기의 진실을 있는 그대로 볼 수 있기 때문이다. 도덕경은 바깥 세계가 아니라 지금 여기의 나 자신에 관한 이야기로 읽어야 한다. 다른 해설서들과 뚜렷이 구별되는 이 책의 두 번째 특징은 도덕경을 나 자신에 관한 이야기로, 마음에 관한 이야기로 읽는다는 점이다. 왜 그렇게 읽는 것일까? 도덕경은 다른 위대한 경전들처럼 가장 깊은 존재의 진실을 전하는 경전인데 그 진실이란 결국 진정한 나는 무엇인가로 귀결되기 때문이다. 그렇게 읽을 때 도덕경에 담긴 모든 상징과 은유는 본 모습을 되찾아 생생한 빛을 발한다. 또한 도덕경은 통치나 처세, 바깥 세계에 관한 이야기가 아니라 물론 그런 분야에도 참고할 수 있겠지만 시종일관 우리 자신에 관한 참된 진실을 깨닫고 자유로워지도록 인도하는 글이라는 것이 드러난다. 이런 관점의 차이가 여느 도덕경 해설서와는 매우 다른 새롭고 혁명적인 해석으로 이어진다. 예를 들어 도덕경 3장의 경우 많은 해설서는 통치에 관한 이야기로 해석하지만 지은이는 이렇게 말한다. 사실 그렇게 읽어도 맞다. 그러나 단순히 그렇게만 읽으면 이 장은 지금 이 순간 여기에서 이 글을 읽고 있는 나와는 우리 각자 자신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글이 되고 그러면 노자가 말하고자 하는 참뜻을 크게 놓쳐버리고 만다. 경전은 그렇게 읽어서는 안 된다. 경전은 전적으로 어느 누구도 아닌 바로 지금 이 순간은 나의 마음에 관해 밝혀놓은 책이기 때문이다. 이런 관점에서 보면 여기에서 말하는 통치자는 나라를 다스리는 사람이 아니라 내면을 다스리는 나를 가리키고 백성들은 나라의 사람들이 아니라 내면 세계를 이루는 내 안의 백성들을 가리키며 그러므로 이 장은 바깥 세계의 다스림이 아니라 내면 세계의 다스림에 관한 글이 된다. 우리는 부족하거나 불완전한 존재가 아니다. 자기를 있는 그대로 살아가는 법을 가르쳐준다. 이렇게 읽을 때 3장의 첫 구절 불상에는 훌륭한 사람을 떠받들지 않으면이라는 일반적인 해석과는 달리 내 안에 더 나아 보이는 것들을 추구하지 않으면이라는 의미로 해석된다. 완전한 자유에 이르는 길을 바로 여기에 있다고 지은이는 말한다.
우리는 언제나 자기의 내면을 둘로 나눈 뒤 부족하고 불완전해 보이는 것들을 버리고 더 나아 보이는 것들을 끊임없이 추구함으로써 자기 완성과 영혼의 해방을 이루려 한다. 하지만 그런 배제와 추구가 바로 고통의 원인이며 그렇게 미래의 완전함을 추구해서는 결코 그 자리에 다가갈 수 없다고 한다. 왜냐하면 자기 일부를 부족하고 불완전하게 바라보는 관점, 즉 분별심이 바로 허구이고 거짓된 생각이며 분별심이 진실을 가리고 있어서 모르고 있었을 뿐. 우리가 갈망하는 것들을 미래에 자기 바깥에 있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지금 여기, 지금의 나 자신과 현재 속에 완전하게 있기 때문이라는 것이다. 우리가 그토록 찾고자 하고 목말라 하는 완전한 자유, 진리, 깨달음이란 저기 나 바깥 어딘가에 더구나 끊임없이 애쓰고 노력하지 않으면 다가갈 수 없는 먼 미래에 있는 무엇이 아니다. 그것은 너무나 뜻밖에도 지금 여기 바로 이 순간 이 자리, 우리가 진리와 깨달음과 완전을 얻기에 길을 떠나려 하는 바로 그 자리, 그리하여 너무나 부족하고 불완전해 보이는 지금의 이 나와 이 현재 속에 완전하고도 올올이 있다. 그러므로 자기 안에 부족해 보이고 불완전해 보이는 것들을 부정하거나 비난하거나 억누르거나 고치거나 없애려 하면서 미래의 자기 완성을 추구하지 말고 그 모든 노력과 추구를 멈추어 보라고 말한다. 지금 여기에 가만히 존재하면서 자기 모든 것을 있는 그대로 보고 인정하고 놓아두고 받아들여 보라고 말한다. 그럴 때 일생일대의 존재의 비약이 일어나며 모든 마음의 구속과 무거운 짐에서 온전히 벗어나 진정으로 자유로워진다고 한다. 그러니 그냥 놓아두어라. 그냥 매 순간 있는 그대로를 살아라. 그와 같은 끊임없는 간택을 통하여 내가 나를 질서잡으려 하지 않는다면 진실로 그렇게 내 안의 백성들을 스스로 그러한 대로 내버려 두고 아무것도 하지 않을 수만 있다면 그때 천지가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서도 만물을 온전한 질서와 균형 속에서 조화롭게 살아가게 했듯이 우주적인 생명의 기운이 나를 살리고 나를 질서 잡으리라. 그리하여 나는 비로소 평화롭고 행복하리라. 아, 그 무위자연의 어마어마한 힘이여.
이 책은 도덕경을 해설하고 있지만 이해를 돕기 위해 성경에 나온 여러 이야기, 원효대사 이야기, 안데르센 동화, 선사들의 어록 등을 곁들이며 다채롭게 설명한다. 또한 지은이가 자신이 살면서 겪은 경험들, 그동안 그 도덕경 강의를 통해 자유를 찾은 사람들의 이야기들이 생생하게 담겨 있어 흥미진진하게 읽힌다. 오늘도 삶에서 만나는 모든 것에게 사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